내 손주가 읽어주는 편지를 나는 끝내 읽지 못했습니다. 그날 나는 결심했죠. 80세 나는 다시 학생이 되었습니다. 어린 시절 그녀의 손에는 책 대신 호미가 쥐어져 있었습니다. 학교 가는 또래들을 바라보며 그녀는 늘 속으로만 외쳤습니다. 나는 왜 글자 하나 못 배우고 이렇게 살아야 하지? 그녀의 청춘은 오로지 가족을 위해 흘러갔습니다. 밭일, 공장일, 가사일. 하루가 다르게 손은 거칠어지고 배움의 꿈은 흙먼지 속에 묻혔습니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난 뒤 그녀는 더욱 고립되었습니다. 버스 정류장에서 간판을 읽지 못해 목적지도 모르고 몇 시간을 헤맨 적도 있었습니다. 병원에선 약봉투를 구분하지 못해 잘못 복용해 쓰러지기도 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손주가 편지를 써줬는데 그 편지를 단 한 줄도 읽지 못했습니다. 그 순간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인가? 그녀는 결심했습니다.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못 배운다. 80세의 나이에 초등학교 문해교실에 들어섰습니다. 흰머리 할머니가 책상 앞에 앉는 순간 교실은 잠시 숨을 죽였습니다. 하지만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. 저 이제 글자를 배우고 싶습니다. 칠판에 분필로 가라는 글자를 쓰던 순간 눈물이 뚝뚝 떨어져 칠판에 번졌습니다. 내가 내가 글자를 썼다. 아이처럼 울면서도 그 눈물 속에는 70년 묵은 한이 녹아내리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몇 달 뒤 버스 정류장에서 그녀는 처음으로 스스로 행선지를 읽었습니다. 시청역 맞다, 여기야. 그 짧은 한마디가 그녀의 인생을 새로 열었습니다. 이제 그녀는 손주 편지를 스스로 읽습니다. 할머니 사랑해요. 그 문장을 읽는 순간 그동안의 고통이 모두 눈물로 흘러내렸습니다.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말합니다. 나는 80살짜리 1학년이에요. 그리고 지금이 내 인생에서 제일 젊은 날입니다.